안녕하세요 여러분, 필립입니다. 이번 영상은 파이낸셜 뉴스의 송경재 기자님의 전고체 배터리에 관한 기사입니다. 내용을 자세하게 읽어드리겠습니다. 마침내 전기자동차 배터리 개발에 중요한 이정표가 새겨졌습니다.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하는 미국 배터리 스타트업 퀸텀스케이프가 리튬 금속 24개 층으로 구성된 전기차용 배터리 시제품을 자동차 업체들에 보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시제품은 정식 규격에 가까운 크기로 자동차 업체들이 실제 전기차에 장착해 성능 시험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샘플 A0 이름을 붙인 이 시제품은 퀸텀스케이프의 최신 기술이 모두 녹아든 배터리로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를 위한 첫 걸음을 뗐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말 그대로 액체가 없이 고체로만 이루어진 배터리를 말합니다. 음극과 양극 사이를 나누는 액체 전해질 대신에 고체가 그 역할을 대신합니다. 이에 따라서 충격을 받으면 화재 위험이 높고 또 불이 붙으면 끄기가 매우 어려운 액체 또는 젤 성분의 전해질이 들어간 기존 배터리보다 훨씬 안전하고 그리고 무게도 덜 나가고 부피가 작은 이점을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즉, 더 경제적인 것입니다. 또 충전 시간도 줄일 수 있으며 전기차 주행 시간도 늘릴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전고체 배터리 개발의 최대 난제 가운데 하나였던 재충전 내구성도 확보했다는 것입니다. 비록 이날 시제품들을 전기차 업체들에 보내서 시험하도록 했지만 퀸텀스케이프가 본격적으로 양산을 통해서 상용화까지는 아직 갈 길이 멀다고 합니다. 퀸텀스케이프 자체 전망으로도 2025년 이전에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풀 사이즈에 가까운 샘플로 전기차 업체들이 진행하는 성능 시험을 일단 통과해야 하고 이 과정에서 나오는 문제점들을 고쳐야 합니다. 자그디프 싱 퀸텀스케이프 최고 경영자는 이날 성명에서 비록 우리의 최종 목표에 더 가까이 다가가는 이정표를 세우기는 했지만 이 기술을 상용화하려면 여전히 해결해야 할 일이 많다면서 이제 우리의 주의를 상용화라는 중요한 작업으로 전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퀸텀스케이프는 시제품 출시 소식에 장 초반 4%가 넘는 큰 폭의 상승세를 기록하기도 했지만 마감을 앞두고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상용화를 둘러싼 불확실성과 언제 흑자를 낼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다시 투자자들을 돌려세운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전고체 배터리에 관한 기사 공유해드렸습니다. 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기사는 포스코그룹이 아르헨티나에서 2조 5천억 관련한 투자를 시작했다는 내용인데 한국경제의 강경민 기자님의 기사입니다. 자세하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르헨티나 수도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비행기로 2시간 거리에 있는 살타주 수도인 살타시에서 370km가량 떨어진 해발 4,000m 고지대에 염호가 있습니다. 죽은 남자를 뜻하는 이 염호는 한동안 풀 한 포기 자라지 않는 불모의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축복의 땅으로 탈바꿈했는데 포스코그룹이 2018년 이 염호를 인수한 이후 전기차 배터리 핵심 소재이자 하얀 석유로 불리는 리튬을 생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이 전기차 배터리 핵심 소재인 리튬은 이곳에만 약 1350만 톤이 매장되어 있다고 추정됩니다. 이는 10년 동안 전기차를 연간 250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 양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전기차 생산의 가장 필수적인 요소인 리튬은 포스코그룹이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 점찍은 건 2010년 초반입니다. 볼리비아와 칠레의 사업을 추진했지만 경제성이 낮다는 판단에 눈을 돌린 곳이 바로 아르헨티나입니다. 2018년 8월 승인을 받을 때만 하더라도 회사 안팎에서는 막대한 비용이 소요되는 리튬 사업에 회의적인 시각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최정우 회장을 비롯한 경영진은 이 리튬 산업을 뚝심 있게 밀어붙였습니다. 염호 인수 후 글로벌 염수 리튬 전문 컨설팅 업체가 매장량을 검증한 결과 당시 추산했던 220만 톤의 6배인 1350만 톤이 매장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100에서 200m가량 깊이 뚫었던 다른 업체들과 달리 포스코그룹은 600m 깊이까지 파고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먼저 포스코그룹은 2024년 상반기에 준공을 목표로 8억 3천만 달러를 들여서 1단계 리튬 공장을 건설 중에 있습니다. 수산화 리튬 연산 2만 5천 톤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이달부터는 연산 25,000톤의 수산화 리튬 생산을 위한 2단계 리튬 공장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2단계 사업비는 10억 9천만 달러입니다. 포스코 그룹은 1, 2단계에 이어서 2030년까지 3, 4단계 증설 작업을 통해 아르헨티나 리튬 생산량을 연산 10만 톤으로 끌어올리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는 염수 리튬 기준으로는 세계 최대 생산량에 뽑힙니다. 이상으로 한경의 강경민 기자님께서 작성해주신 포스코 그룹의 아르헨티나 2조 5천억 투자 관련한 기사 공유해드렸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